럭키 부동산입니다. 오늘 오월 오일 어린이날인데요. 집에 큰 어린이 두 명 있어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 어버이날 선물 필요한 거 말하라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. 며느리하고 사위 필요하다고. <laughs> 어, 산곡 도안구역이고요. 어, 지금 해링턴 스퀘어 모델하우스 자리가 요 옆에 여기 차 있죠. 차 있는데 여기 모델하우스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뭐 오픈해주는 모양이더라고요. 이 순위, 삼 순위 해서 뭐 상담하는 사람에 한해서 그래서 한번 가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일 순위, 뭐 이 순위 다 마감돼가지고 오월 십육일까지 돈 넣는 거 마치거든요. 그럼 오월 십칠일 날 예비 당첨자로 넘어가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지금 거래되는 거는 입주권들 팔십사 이제 뭐 A, D 해가지고 삼억 칠천에 나오는데 이제 거의 오를 만큼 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거 계산하시는 거는요. 어, 최고가가 팔십사 디 제일 좋은 층으로 팔억 오천이백이고, 어, 조합원 분양가가 한 삼억 구천이백이니까 제가 빼니까 한 사억 육천 정도 되더라고요. 사억 육천 안에서 사면 되는데 뭐 추가 공사비 같은 거 조금 나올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한 사억까지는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꼭 뭐 초역세권은 언제든지 저기 올라서 가거든요. 초역세권 해서 이제 그 건너편에 산곡 육 구역하고 여기 그 산곡구역하고, 그리고 항상 좀 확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럴 때 들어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계셨다가 칠월, 팔월 동호수 추첨하면은 요 가까운 동으로 그냥 요쪽에 가까운 쪽으로 원해서 사시든지 하시고요. 지금은 조금 주춤하는 것 같아요. 파시는 분, 사시는 분. 그래서 이제 팔억 칠천 이상은 저 입주권 주셔야 되고요. 감정가 뭐 뚜껑 이천, 삼천짜리는 다 나갔고요. 지금은 감정가 일억 이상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롯데마트 건너편 있죠? 여기 쇼핑몰 센터 들어올 거고요. 여기는 공원 부지로 나올 거예요. 지금 그 모델하우스 진대는. 그리고 여기가 산곡초등학교인가요? 여기가 초등학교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신일 해피트리고 이제 신일 해피트리 이렇게 해가지고 기역자, 기역자로 짓고 이제 요 옆에 요 초등학교 뒤쪽으로 아이파크 아파트 있습니다. 천천히 보시게, 보실게요. 음, 이게 아이파크고요. 이제 이게 육 구역이고요. 오른쪽이 육 구역이고 이게 산곡 도안구역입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앞 출구 나오면 아이파크가 있고 여기가 모델하우스 자리예요. 지금 모델하우스 자리고요. 여기가 이제 상가 지을 자리. 그 다음에 이쪽부터 아파트 짓는 자리 지금. 그리고 초등학교 여기 있고요.
초품아의 역세권, 대단지 모든 걸 갖추고, 그리고 여기가 상업시설 같은 게 여기가 그 건너편에 이미 상가가 형성이 돼 있거든요. 여기 하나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상업시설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쪽이 더 좋습니다. 해링턴에 또 한 사 층으로 해서 굉장히 그 넓은 상업시설, 이게 상업시설 부지를 파는 거예요. 쉽게 말하면. 그래서 따로따로 개발을 하거든요. 그래서 상업시설 들어와서 그냥 단지 내에서 모든 게 그냥 해결될 수 있는 아파트고요. 어, 다, 단지 조금 단점은 삼십구 층, 사십 층 주상복합 개념으로 좀 빼다 보니까 조금 좁더라고요. 좁은 거는 확실해요. 뭐 제가 뭐 여기서 부동산을 계속 하니까 뭐 기다 아니다를 말씀을 드리는데 가끔 오해가 생기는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좁은 건 좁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한양 이 단지 아파트인데 여기도 이제 지금 뭐 안전진단 끝나서 계속 저기 되거든요. 진행되니까. 그리고 한양 이 단지 옆에서 이제 가면 제삼 보급단 공원 되고 하면은 산곡동 전체가 백운역부터 그 여기 산곡역까지, 산곡역에서 더 그 아이즈빌도 밀고 또 상업시설 들어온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부평의 중심이 될 것 같아요. 새 아파트로 해가지고. 초등학교가 운동장하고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봐도. 그리고 뭐 여기 그 공원 부지하고 동사무소 부지도 있더라고요. 산곡동 동사무소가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한양 저 이 단지에서 이쪽으로. 이제 주차장 파는 것 같더니 벌써 이렇게 공고를 하거나 이거 친 거잖아요. 이렇게 깊게 팠었는데. 아파트 짓는 거 보면 신기하더라고요. 금방금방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철산역에서 일할 때 그 앞에 헤리티지 이렇게 주차장 팔 때 거기서 일했었거든요. 지금 입주하잖아요. 철산역 헤리티지 삼천 몇백 세대 한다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부동산이었습니다.